와, 지우의 피카츄님이다.
Buka matamu, datang dan gigit aku.
네? 네?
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인도네시아어야.
뭔데, 뭔데?
Open your eyes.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아니야, 그 무언 저거야.
어, 맞네. 근데 dirty walking 없어. Open your eyes, come and bite me. Open your eyes, come and bite me. Open your eyes, come and bite me. Open your eyes, come and bite
그러니까 인도네시아어가 아니었던 거야, 그러면?
인도네시아어야.
근데 언니 노래를 헷갈렸던 거야.
맞아, 노래가 헷갈려.
Sharp teeth, bite first. Real bad business, that's dirty work. Yeah, real bad business, that's dirty work.
오, 공동 1등.
Nice. 우리 둘이만?
오케이.
이한이 언니랑 지우 언니랑.
아, 둘이 어필을 하자, 진짜.
어필하세요.
어필하세요.
나는 이제
많이 음악을 매주 토요일마다 듣고 있는 사람으로서.
아, MC 세다.
야, 지우 언니도 어필해.
나는 그냥 감이지, 감.
에이. 야, 신뢰성이 살짝 떨어지는데 이거 맞을까요? 이거 완전 몰표되면 슬프겠다.
야!
신뢰성이 살짝
나 진짜 해볼게.
Esta noche estás muy hermosa. Eres el paraíso.
야, 나한테만 말해줘.
아니, 안 되지.
왜? 우리 팀원이잖아.
도와줄 수 없지.
10, 9, 8,
난 여기.
너 여기 할 거야?
7, 6, 5, 4, 3, 2, 1.
아!
이유 한 번씩 얘기해 볼까요?
감. Just 감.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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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